안녕하세요, 조인폴리아입니다. 오늘 이제 새롭게 흙이 도착했는데요. 와, 와, 건우씨, 삼백 보셨어요?
네. 아니요.
거기 이런 말 있거든요.
네.
오늘 저녁은 지옥에서 먹는다.
예, 홀리데이.
와, 드디어 오픈합니다.
네, 두 번. 네.
어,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띠는 유명한 유튜버입니다. 오, 오, 와, 와. 어제 밤에 걸렸었는데 오늘 또 걸릴 것 같아요. 오, 오. 보시면 팔레트를 준비했어요. 아, 이거 안 그래 많이 부족했었는데 진짜 너무 좋네요. 팔레트하고 코코박. 네, 저희 이제 행잉 플랜트의 꽃이죠. 네, 가장 자연스러운 느낌의 화분이고, 어, 굉장히 좋게 들었습니다, 퀄리티가. 네, 이제 코코피트를 옮기러 가야겠네요.
해봐요, 해봐, 해봐, 해봐.
네, 이제 코코피트는 다 내렸는데요. 이제 침만 빼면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힘드네. 코코칩 익스프레스. 끝났습니다. 아, 여러분 코코칩 많이 사주세요. 감사합니다.